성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구십일 장 찬송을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사백구십일 장 찬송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저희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바라보면서 그 나라를 향하여 달려가게 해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이 땅의 것이 전부라고 하면 우리가 생로병사의 과정을 겪거나 보거나 하면서 우리는 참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 땅의 것이 전부가 아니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해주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늘 이 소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이 소망을 부여잡고 살아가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주님, 오늘도 이 땅에 허망한 것에 소망을 두지 않게 하시고 주님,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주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더 기뻐하시는 일에 힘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께서 주의 복음을 힘있게 전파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복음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해외에 열여덟 개 개척교회를 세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학교를 세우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신학교 가운데 함께 하시고 개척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이여, 그들을 통하여서 주의 복음이 힘있게 왕성하게 전파되게 하여 주옵소서. 협력하는 선교사님들 기억하시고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협력하는 시골 농어촌 교회와 개척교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때에 잘 감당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권속들 어디에 있든지 주께서 장중에 붙드시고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오 장 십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신약성경으로는 이백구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 장 십육 절부터 봉독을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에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다, 그렇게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배를 담은 질그릇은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질까요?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낙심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절망한다, 낭망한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십육 절에 보니까 우리의 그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그 사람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그 사람은 이 육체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육체는 낡아집니다. 여러분, 제가 나이가 아직 얼마 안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많이 낡아졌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뭐 열 살, 스무 살 이런 정도의 어린이나 청년들은 이제 자라나는 때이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은 낡아지기 시작합니다. 세포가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건강이 나빠져 가죠. 그 사람이 낡아져 가는 것입니다. 눈도 나빠지고 치아도 나빠지고 또 청력도 나빠지고 기억력도 나빠지고, 여러분 이 과정을 생각해 보면요, 참 서글퍼집니다. 연세가 더 많으신 분들은 더 많이 그렇겠죠. 이 과정들을 한 해 한 해 겪어가면서 마지막까지 가는 겁니다. 낙심할 만합니다. 낭망할 만합니다. 좌절할 만합니다. 여러분 젊었을 때 뭐 한 인물 했다는 분이 있다 할지라도 나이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남자들은 젊어서 힘께 나섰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이가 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생로병사의 과정을 겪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그 사람은 낙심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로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속사람이 무엇입니까? 예수 안에서 거듭난 생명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영혼, 옛날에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서 더럽고 추한 그런 존재였지만 예수 믿고 거듭나고 성령이 충만하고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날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어떤 분에게 있어서는 남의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남의 이야기처럼 들린다고 하면은 이것이 이제 우리의 숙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실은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당연한 결과여야 합니다. 왜냐? 우리 속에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속에 성령님이 살고 계시거든요. 그 성령님이 살고 계시면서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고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감격을 주시기 때문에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속사람이 새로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과정을 밟아가야 됩니다. 아직도 이것이 멀었다 싶으면 우리는 지금이라도 내 자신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됩니다. 물론 한꺼번에 바뀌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 발전이 없다고 하면 그것은 뭔가 큰 오점이 있는 거예요. 뭔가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속사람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은 우리의 소망을 또 이렇게도 설명을 합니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 성도들은요, 우리하고 다르게 많은 환난을 당했습니다. 어려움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령님은 바울을 통해서 그 환난에 대해서 표현을 하기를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가벼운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일 년, 이 년 고생을 하면은 긴 기간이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영원한 시간과 비교해보면 요거는 짧다는 거예요. 짧은 잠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환난을 당하는 것이 대단히 무거운 것 같은데, 그런데 나중에 받을 큰 영광과 비교하면은 요거는 가벼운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과 반대되는 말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무언가를 사는데 돈 일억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비싼 겁니까? 싼 겁니까? 그 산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비싼 거일 수도 있고 싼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뭐 국산차 한 대 사면서 일억 주었다고 하면은 바가지 쓰인 거죠. 너무 비싸게 산 거죠. 그러나 빌딩을 하나 사는데 일억 들었다고 하면은 이거는 너무 싸게 산 것이죠. 여러분, 백억짜리 빌딩을 일억 주고 샀다고 하면은 일억 준 거 이거는 너무 가벼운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리게 될 영원한 영광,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은 이 땅에서 당하는 환난과 고난에 비해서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받을 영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땅에서 받는 고난과 환난은 잠시 받는 경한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해력이 부족하고 표현력이 부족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앞으로 누릴 영광에 대해서 가히 짐작할 수가 없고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지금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고통받는 모든 것을 다 합쳐도 나중에 받을 큰 영광에 비해서는 조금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가벼운 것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고난이라도 십 년, 이십 년을 고난을 받는데도 그게 잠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나 죽으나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큰 은혜를 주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제대로 깨달으면 그렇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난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나중에 장차 누리게 될 영광에 비해서는 너무 잠깐이고 너무 작은 거다, 너무 가벼운 거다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그렇게 주를 위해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